오늘은 ACER Iconia M10에서 Android 기기로 파일을 전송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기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열고 Send Anywhere라는 무료 앱을 다운로드하세요. 준비 앱 실행하세요. 그런 다음 두 앱에서 동일한 옵션을 눌러 설정하세요. 동의하고 확인합니다. 확인합니다. 계속하고 허용합니다. 이 창에서 원하는 위치를 선택한 다음 기기의 화면을 눌러주세요. 이제 에이서의 왼쪽 하단에서 전송을 선택하고 안드로이드의 하단에서 받기를 선택하세요. 이제 또한 에이셀에서 상단의 모든 카테고리를 사용하세요. 전송할 파일을 모두 선택하세요. 예시로 몇 개만 조금 선택할게요. 하단에서 선택한 항목 옆에 있는 전송을 눌러주세요. 이해했나? 연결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. 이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연결하려면 스캔 아이콘을 사용하세요. 노드를 닫고 팝업에서 카메라 접근을 허용한 다음 코드를 향해 카메라를 맞추세요. 이 키를 입력하려면 입력키 섹션을 눌러서 모든 숫자를 입력하고 받기 버튼을 눌러 연결하세요. 보시다시피 잠시 후에, 몇 초 후에 보시다시피 그 후에 제 모든 파일이 성공적으로 전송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.